어, 네네네.
그쵸.
어, 아니, 사실 이제 세븐틴은 멤버가 많다 보니까
음.
네.
네.
몇 명이죠?
열세 명이요.
열세 명.
열세 명이죠.
네.
그러면 어색한 멤버가 있을 수도 있어요. 서로 서로.
네, 그렇, 아, 근데 진짜 없어요.
제일 어색한 사람 누구예요? 우리 승관, 도겸이 각각.
이 둘 아니야?
<laughs> 제일 친합니다, 네.
저희 둘은, 네, 좀 말을 좀 덜 해야 될 정도로 <laughs> 너무
네. 네.
어.
친해서, 네.
진짜.
도겸 씨가 뽑았을 때 나는 이 멤버랑 조금, 예, 그나마,
진짜, 없, 진짜 없는데. 어, 굳이, 굳이 딱 한 명 뽑자면, 진짜 어색한 사람이 없거든요?
어색하다? 어색하라기보다는,
어.
그러니까 둘이 나가면 약간 좀 그런 사람.
어. 아.
둘이 목욕탕 가기 좀 그런 사람.
목욕탕.
어때?
<laughs>
목욕탕 뭐 다 갈 수 있지 뭐.
다, 다 같이 가니까, 네.
그런가?
음.
승관이 있어요?
아, 일단 먼저 말하세요.
먼저요?
네.
아, 진짜 먼저?
네.
굳이 뽑자면, 아, 멤버들아 듣지 마. <laughs> 굳이 뽑자면, 우, 우, 우지 형?
누구? 우리,
우지? 우지, 네,
네,
우지 씨?
우지?
우지 씨.
아, 우지
오.
저는 보컬팀 리더 우지입니다.
씨 검, 자, 검색 들어갑니다.
그래요?
큰일 났네, 네.
어, 승관 씨 없잖아요.
네, 전 없어요.
우와!
저는 그런
그래.
우와,
어색하다니요.
그러니까요.
대박이다.
승관 씨 없어.
멤버들끼리 어색하다는 거는 좀,
그렇죠.
우와.
네, 네.
예.
어, 그렇군요.
굳이 뭐, 아니.
아, 이 친구!
귀여운 형.
귀여운 리더 아닌가요?
음.
네. 아, 보컬팀 리더.
보컬팀 리더입니다, 네. 아니,
아,
아, 보컬팀
굳이,
우지 씨.
리더.
굳이 뽑자면 말한 거죠? 진짜 어색하진 않아요,
어.
구십육
네.
네,
얼마나
년생이고요.
우지 형이에요, 우지 형.
친한데요, 네. 우지 형입니다.
우지 형은 형이랑 되, 아, 형이랑 되게 친하다 생각할 텐데.
뭐가
네가 그렇게 반응하면 내가 뭐가 돼?
안 맞나요?
네?
아니요.
뭐, 무슨 일이 있었어?
어, 진짜?
전혀 그런 일 없고요.
싸운 거 아니야?
맞았나요?
아니요, 전혀 그런 일 없어요.
무슨 일이야.
오해하지 마세요.
뭐 있었을 것 같은데.
아, 내일 컴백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했다.
다음 주에 우리 또 세븐틴이 온다고 하니까요.
아, 네.
우지 씨한테 이걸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너 나와야겠다. 안 되겠다.
예,
우지 형,
아.
예.
우지 형 사랑해요.
네.
그럼 약간 어색할 때 뭐 어떻게 말을 이어가요?
<laughs>
괜히 하게 되는 말.
아, 뭐, 어색, 괜히 하게 되는 우지 형 같아요?
우지 씨한테. 음.
뭐, 그냥, <laughs> 어색하지 않은데,
그러니까,
진짜 착하다.
굳이 한다면, 뭐, 바, 형 밥 먹었어요?
음.
뭐, 이거 물어보죠.
어,
네.
아, 어, 식사
존댓말로.
아니,
아니,
이후.
존댓말!
애교, 애교를 해요. 그러니까, 우지 형이 되게 남자답고 차가워요.
네.
그리고 저희는 막 이렇게 웃긴 거라면은 안 웃어줄 때가 있어요.
어, 어.
그, 그럴 때 막 웃긴 표정을 하는데.
아, 네.
<laughs>
음.
아, 어색하지 않아요. 진짜 안 어색해요.
알겠습니다.
아, 한 다시 들어볼게.
굳이 보자면, 우, 우, 우지 형?
음.
영상을 다시 보니까 또 짠하기도 하고.
세븐틴은 표정 관리 안 돼. 내가 그래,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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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